간단하고 알기 쉬운 핵심 사주 풀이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주에서 오해하기 쉽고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 육친 중 겁재에 대해서 간단하게 핵심적인 것만 알아보겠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겁재는 태어난 날의 일간, 즉 생일의 천간과 같은 오행이고 음양이 다른 비견의 형제격인 존재로 재물을 뺏는다, 형제와 재물로 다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겁재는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단점과 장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럼 먼저 겁재의 단점인 재산을 겁탈한다는 부정적 측면과 재물 손실 가능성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겁재는 편재와 정재인 재성을 극하는 구조이므로 돈이 들어와도 오래 머물지 못하고 나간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투자 실패, 사기, 형제간 금전 문제 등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인관계의 갈등 요소에 관한 내용입니다. 겁재는 자기 주장이 강하고 경쟁심이 높아 협력보다는 대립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형제, 친구, 동료와 금전적 다툼이나 관계 손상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사주에서 겁재가 기신으로 작용해서 부정적으로 작용하거나 사주의 비견과 겁재가 많아서 군비쟁쟁하는 사주는 특히 겁재운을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충동적이고 무모한 행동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겁재가 강하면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충동적인 소비나 결정, 즉흥적인 행동으로 인해 후회할 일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투자나 거래, 매매 관련 부분에 주의가 필요하고 사주에 겁재가 많은데 운에서 겁재운이 들어오면 특히 손재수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이때는 다른 때보다도 특별히 좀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주의 겁재나 비견, 편재, 정재에 관한 내용을 사주 만세력을 보시면 표시가 되어 있으니 겁재가 사주에 몇 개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고 겁재의 기운이 강한지를 같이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겁재의 장점, 즉 상황에 따라 발휘되는 긍정적 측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겁재가 희신이나 용신으로 좋은 작용을 하면 강한 추진력과 도전 정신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때 겁재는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힘이 강합니다. 특히 창업, 영업, 자영업에 적합합니다. 기존의 것을 깨고 새로운 길을 여는 데 능합니다. 또한 리더십과 독립성 강하고 자수성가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견보다 더 강한 주도성, 독립심을 지니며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는 강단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은 한 조직보다는 혼자서 자기 세계를 개척하는 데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점 중에 하나는 위기에 대한 대처 능력이 뛰어나고 애국 열사들 중에 겁재의 장점이 발휘되는 경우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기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몸을 던지는 실행력이 뛰어나며 기회를 포착하는 감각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러한 상황을 빠르게 읽고 결단을 내릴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겁재는 재물과 사람에 있어 충돌과 손실을 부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기 힘으로 인생을 개척하고 돌파하는 강한 힘도 지닌 요소입니다. 사주 전체 구조와 용신일신에 따라 겁재가 복이 될지 흉이 될지는 다르게 해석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주에 재성이 많아서 신약한 경우에는 이때는 겁재는 나의 재물을 빼앗아 가는 귀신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길신으로 작용하여 겁재운에 대발하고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고 겁재운에 큰 행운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